자, 녹화 시작합니다. 이 일차 한번 가보자고. 내가 한다면 한다. 팝업. <laughs> 그래서 어떤 어떤 거냐고. 어떤 거냐고. 저건 거 같은데. 바로 사이클로. 아, 이런 거 재밌어요. 어, 이거 챌린지다. 음, 안 들어가. 아, 들어가야 되나? 일단 한번 들어가 봅시다. 첫 챌린지. 영상에 찍을 거 만들어야 되니까 챌린지 모드에 들어와 보겠습니다.
Adrenaline is pumping. Adrenaline is pumping. Generator. Automatic lover. Atomic. Atomic. Overdrive. Blockbuster. Brain power. Call me leader.
가 없거든요 지금. 그래서 조금 고민됩니다. 위험해요. 아, 또 얼었네. 어, 어차피 얼었으니까. 음, 이거겠죠? 예. 이렇게 마무리. 이거 팔아버려야겠다. 데미지 안 들어가. 흐이자, 흐이자. 형님 들어가시고요. 삼 단계까지만 돌게요. 그만 돌자. 끝까지 더 돌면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굳이 그러고 싶지 않아요. 아, 그리고 이거 화면 조정 좀 하겠습니다. 채팅. 어, 아니요, 도전 안 해요. 자, 이렇게 한 번에 아이템이 쭈르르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레벨업도 잘 되고, 그죠? 신기하죠? 해주세요 제발. 이? 뭐죠? 아, 이거 또 뭐야.
이거 어떻게 알지? 이거는 인터넷 찬스가 있어야 돼. 아, 이거 이런 거 좀 고쳐주세요. 이런 거 필요 없지. 잠깐만, 자비와 구원. 아, <laughs> 진짜 메모장 뭐야? 메모장 뭐야? 와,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영상, 영상에 쓸 게 없네. 아, 영상 편집, 아, 스킵해야 되네. 큰일 났다. 아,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처음부터 끝까지 뭘 다시 키워요? 캐릭터요? 뭐야, 갑자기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것도 뭐, 아, 퀘스트 하나 더 있어. 마지막 열쇠까지. 마지막 열쇠. 예, 마지막 열쇠도 비밀번호 푸는 거. 이거 개극혐인데? 이벤, 인, 인벤 좀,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켜 이게. 자, 육, 일, 칠, 삼, 삼, 사, 삼, 사. 오케이, 나이스.
패키지 오늘까지예요.
그러니까요, 오늘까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고민이 많아요. 오늘까지니까 오늘까지 사야지. 형님!
사실 거면 빨리 사야 경험치 이득 보죠.
뭐야 이거 끝이야? 아, 뭐 경험치 이득 보는 게 있어요?
액세서리랑 인장의 경험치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삼백 티피를 안 했기 때문이지. 아, 정말. 나 이번에 믿는다. 이번에 이제 사실상 트오세가 유월 달부터 정말, 어, 패치를 잘 한다고 해서 방어구 세트. 아, 있다. 근본 necklace랑 근본 bracelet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나이스. 아, 개못대. <laughs> 야, 이게 뭐야? 어, 인장 이런 것도 있네. 와, 십 강. 아, 그래요? 사백사십 대면? 오케이, 좋습니다. 자, 날아갑니다.
제발 성공을 해주시, 해주길 바래. 와, 개세졌어. 미쳤는데? 뭐야? 노란 뭐야? 아, 하복 또 나왔어? <laughs> 잘카. 백칠십 거. 아이템 분해. 아예 버리라고? 어? 아, 없네? 아하. 그럼 일단 이런 거라도 다 갈갈이 할게요. 아, 이건 좀 나비, 내비둬야겠다. 앙, 분해 띠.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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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확인, 확인, 확인. 이렇게 하면 네 개 한번 다 받고 바로 내성지구 이백 레벨대로 가겠습니다. 백육십 스키, 백육십은 스킵할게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네. 아, 이렇게 한 방에 잡는 게 바로 이 게임의 묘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스킵할게요. 패키지 방금 전에 어떤 분의 요청으로 <laughs> 인하여 네, 샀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이거 근본 있는 아이템을 끼고 있습니다. 근데 이백이십이라서 뭐 낄 수 있는 아이템 없는 거 아닌가요? 저 훈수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알피지 게임에서 훈수는 사실상 나는 피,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이 시간을 정말 아끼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나. 그치. 경험치 증폭 자체가 정말 내 시간을 아껴주는. 오케이. 역시 박, 발, 어쩌고 머시기상. 자, 여기가 내가 있는 데가 칠 다시 삼? 오케이. 뭐, 뭐, 뭘 보여주죠? 길드 가입. 길드를 가입하려고 하는데 어떤 길드에 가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괜히 제가 들어와서 민폐 끼칠까봐 그런 것도 좀 있고, 내가 뭐 별, 제가 뭐 별건 아니지만 오늘 사백사십은 에반데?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레나. 여기서 캐도라 이백이십. 특성 포인트를 이렇게 많이 준다고? 다 써.
자, 이백이십 무기로 바로 바꿔버립니다. 백이십, 백칠십. <laughs> 아, 이 본부장급이신가요? 과장님, 과장님 정도면 제가 어떻게 비벼보겠는데 <laughs> 이 본부장님 오시면 조금 얘기가 달라지는데. <laughs> 그쵸. 이 만렙 찍기 전에는 집에 가면 안 되죠. 예, 사원의 <laughs> 마인드. 그쵸. 다른 분들 퇴근하기 전에, 자, 여러분들 빨리 퇴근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들 퇴근할 때까지는 <laughs> 퇴근을 못하니까 여러분들 퇴근해 주시지 않겠어요? 자, 일단 열다섯 개 풀고 스물다섯 개 풀고요. 이백이십이. 장비를 끼고 장비 버리고. 한 번에 버리는 거 없나? 파괴, 파괴, 파괴. 없네요. <laughs> 아, 아닙니다. 저도 할 거 많습니다. 예, 과장님, <laughs> 과장님 저도 할 거 많아요. 예, 괜찮습니다. 예, 저도, 예, 할 거 다 하고 가겠습니다. 예, 버릴 건 버리고, 저도 방, 오늘부터 이제 대장장이한테 분해라는 개념을 <laughs> 배웠기 때문에 분해하고 가겠습니다. 분해하겠습니다. 분해. 자, 여러분들 이렇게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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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하면 분해할 수 있겠죠. 잠깐만. 경비원 리엔. 아, 리엔스. 자, 오십에서 이백구십구. 사인이야. 가자. D, F 키고요. 앞에 달려가서 플라미두스한테 막 싹 돌고. Wow, nice cut.
A few moments later.
자, 오늘 트오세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트오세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메모장을 좀 킬까요? 오늘 많은 분들이 많은 걸 도와주셔서 어, 백삼십사였죠? 백삼십사부터 삼백이까지 까지 자 키웠다. 그래서 오늘 한 일은 바로 저걸 샀죠. 패키지 구매. 패키지 구매했고요. 패키지 구매하고 전직도 했습니다. 자, 이제 전직은 소드맨, 그 다음에 도펠, 젤트너, 하이랜더, 매화 검수까지 왔다. 그래서 지금 매화 검수에 있고, 음, 자, 장점 오늘 해보니까 몹이 점점 많아짐.
근데 나도 나도 쌤. 그래서 몰이사냥의 재미가 느껴짐. 예, 이거는 진짜 좀 많이 장점인 것 같아요. 자, 단점도 적어볼게요. 단점. 백삼십칠 번 레벨, 그 백삼십칠 메인캐 자비와 구원이라는 게 있는데 진짜 개극혐입니다. 비밀번호 풀어야 돼. 촛대 막 몇 개 이제 맞추고. 이거는 인벤 가서 확인을 하시면 좀 그나마 좀 완화가 된다. 그리고 백오십 레벨부터는 이제 프리 던전이 가능해지는데 아직 아, 들어가 보지는 않았고요. 어, 그리고 일단 원하는 패치, 그러니까 사실 원하는 패치죠. 단점이 챌린저 입장 시 주익을 필요함. 하루에 한 번씩, 예, 몇, 오늘 남은 횟수, 오늘 남은 횟수 표시할 것. 예, 이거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한테 보니까 뭐 단점밖에 거의 없다. 음, 오늘 알만한 게 스킬 슬롯을 늘리는 법이 있어서 스킬 슬롯도 늘릴 수 있, 있고요. 그 다음에 일단 레벨이 높아지면서 쓸 스킬도 많아짐. 귀찮, 참 죽겠다. 잘 가시고요. 귀찮기도 하지만 컨트롤하는 재미도 있고 몹, 뭐, 몹 써는 재미도 더 느껴져요. 왜냐하면 쓸 스킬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쿨 타임 없이 조금 약간 더 이렇게 쓸 수 있다. 애들을, 여러 몬스터를. 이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바라는 거는 좀 몬스터 조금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이제 초반에는 사실 다 마, 뭐, 많은 몬스터가 필요 없다고는 하지만 어차피 초반 거의 약간 맛배기로 할 거면 아예 몹을 많게 해주세요. 그냥 그럴 거면. 칠월 패치가 이제 다계장, 다계정 권장에서 다캐릭 권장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뭐 이런, 오늘은 약간 이런 재미가 있네요. 그리고 장점, 현질 하니까 겁나 세짐. 예, 패키지 사니까 정말 세집니다. 이 패키지 사, <laughs> 패키지를 사고 보니까 정말 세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패키지를 샀냐 보면은 이 근본 bracelet, necklace 이거, 그 다음에 이제 근본 인장 같은 걸 받았어요. 그래서 경험치 획득량 플러스 백 퍼센트 보이세요? 미쳤습니다. 인장 플러스 백 퍼센트예요. 네, 정신 나갔습니다. 대시 이동속도 플러스 육 됐습니다. 스태미너 플러스 삼십 됐습니다. 사백육십 레벨 미만일 때. 개사기다 진짜. 뭐 지금 오늘 현재 상황은 이렇게 됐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했고요. 방송 자주 놀러 와주세요, 여러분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만 들어가겠습니다.